없는 사람 얘기하지 마. 예의 아니니까.
네.
어떻게
뭐라고?
십 번.
네.
서술형 피라고 했지?
뭐야, 서술형.
유제 일 번. 다음 x에 대한 두 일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x, 상수의 a 값을 찾으래요. 일차 방정식의 해가 같다는 건 해를 구해봐야 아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방정식이 두 개가 있네. 맞아?
네.
맞아?
네.
아, 그럼 방정식 해를 찾아봐야 되겠지 뭐. 그러면 일 단계 삼분의 일 가로 열고 x 플러스 일은 영 점 이 엑스 플러스 일. 이거 해를 찾을 수 있나요, 얘는?
네.
네.
있어요?
네.
네.
음, 문자가 하나니까 있어. 자, 그러면 이거 분배 법칙 해주면 뭐야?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x 플러스 삼분의 일.
어. 그 다음에 이거를 분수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삼분의 일을 분수로 바꾸긴 너무 빡세잖아, 그치?
네.
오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
그렇지. 그러면 양쪽에 어떤 수를 곱해야 분모가 사라질까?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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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엑스 플러스 오는 삼 엑스 플러스 십오.
그렇지. 그러면 얘네 둘이 이항해서 자리 바꿔주면 돼요, 그쵸?
네.
그럼 미나 불러볼까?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 아니, 는 십오 마이너스 오.
그렇지. 그럼 좌변
좌변 이 엑스는
이 엑스
이 엑스, 우변 십.
십.
그러면 x는
오.
X는 오.
오. 그러면 두 번째 방정식도 해가 x는 오란 얘기네요, 그쵸?
네.
이해돼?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방정식의 x자리에 오를 대입해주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오분의 육 빼기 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분의 무슨 a?
오 에이.
오.
오 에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요거 풀 때 분자에다가 괄호 치라고 했었어. 얘는 바로 풀어볼 수 있어요. 그쵸?
네.
이건 뭐예요?
오분의 일.
오분의
오분의 일.
일.
육 빼기 오.
빼기
일.
아니 그러니까 육 빼기 오. 오분의 몇이야 이거?
오분의 일.
오분의 일. 그다음에 빼기 십분의 괄호 열고 오에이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오에이
그러면 양쪽에 <laughs> 얼마를 곱해?
십.
얼마를 곱해?
십.
십.
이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괄호를 해야 돼요. 그쵸?
네.
괄호를 안 하면 유리처럼 틀려요.
저 했어요.
마이너스 오에이 플러스 삼으로 불렀어야죠. 할 거면. 그죠?
아.
그러면 뒤에 거 계산 마이너스 오. 여기서 괄호를 열어야 돼, 그치?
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오에이
오에이 플러스 삼.
그렇지.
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그러면 좌변 정리를 좀 해주면 오에이
오에이는
는
아?
마이너스 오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에이 그 다음에
오에이 플러스
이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
플러스 일.
이 더하기 삼.
오.
아.
플러스
플러스 오.
는 마이너스 오.
그렇지. 그러면 얘 넘어가, 플러스 오 넘어가면 되지?
네.
마이너스 오에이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그렇지. 그러면 마이너스 오에이는 우변 뭘까?
마이너스 십.
그렇지. 그러면 a는 얼마?
A는
이. 이.
이. 유제 이 번 넘어가도 돼요?
네.
예준아 넘어가도 돼? 아직 안 된대.
천천히 써. 그냥 저 영상 보고 쓸게요.
아니야, 지금 빨리 써. 충분히 시간 있으니까 써.
나머지 친구들은 예제 이 번 풀어보고 계세요. 예제 이 번이에요. 유제가 아니고 예제 이 번 읽어보고 계세요.
알았어요.
다 됐어요. 자, 유제 이 번 가봅시다. 학생들에게 연필을 나눠주려고 하는데 한 학생에게 일곱 자루씩 나눠주면 네 자루가 남고 쉼표에서 끊어. 여덟 자루씩 나눠주면 세 자루가 부족하다고 한다. 이때 학생 수와 연필의 수를 차례로 구하래요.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학생 수를 X명이라고 생각하고 식을 세워볼 수가 있을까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연필의 수는 어떻게 세워야 될까?
어, 칠 엑스.
일곱 자루씩 나눠주면 네 자루가 남는데 그럼 일곱 자루씩 주는 거니까 칠 엑스.
칠 엑스 플러스 사.
근데 네 자루가 남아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어, 이번엔 남았으니까 여덟 자루씩 줘본 거야. 그러면
팔 엑스.
팔 엑스
마, 마이너스
그랬더니
마이너스 십이.
삼.
아, 삼이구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삼, 삼.
어, 세 자루가 부족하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그러면 연필의 수가 갑자기 줄어들거나 늘어나거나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어, 그럼 연필의 수는 일정해요.
같아요.
그쵸? 그러면 식을 세워보면 칠 엑스 플러스 사는 그렇지.
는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서 일차 방정식 세우는 게 일 단계. 그러면 이 단계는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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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자리 바꿔주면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팔 엑스는 그렇지. 그러면 좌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칠.
응. 그러면 x는 몇 명이야?
x는 칠.
칠. 그러면 따라서 학생 수는 몇 명이고?
학생의 수 일곱 명.
일곱.
일곱 명인 거고. 그 다음에 연필의 수를 살려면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사십구 더하기 사니까 연필은 몇 자루?
오십삼.
오십삼. 그러면 연필은 오십삼 쓰고 자루.
저 답에다가 각, 각자 답 세 개씩 써야 돼요?
세 개씩이요?
아니, 그, 그 일 번, 일 단계랑 이 단계랑 삼 단계 다 순서대로 써야 돼요, 답에?
아니요? 아, 삼 단계를 안 써줬네.
요게 삼 단계. 그러면 답 요렇게 찾아볼 수 있지?
네.
네.
자, 일 번. 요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해요. 그러면 상수 a, b의 값을 각각 구할 건데 유래 뭐해?
네.
그럼 요거 좌변 정리를 좀 해볼까? 그럼 뭘까?
삼 엑스 플러스 삼 비.
어, 플러스 삼 비. 그 다음에 우변은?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
음. 근데 얘가 지금 항등식이라지?
네.
그러면 항등식이면 좌변하고 우변이 어때?
같아요.
어때?
같아요.
어. 좌변하고 우변의 생김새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죠?
네.
자, 그럼 똑같이 생기려면 x의 계수는 x의 계수끼리 어때야 하고?
같아야 하고.
같아야 하고. 그러면 a는 얼마야?
삼.
그 다음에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어때야 돼?
같아야 돼요.
같아야 돼. 그러면 삼 비는 마이너스 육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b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서 a, b의 값을 각각 구하라 했으니까 a는 삼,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되지.
네.
자, 이 번 일차 방정식의 해를 찾으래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괄호를 쳐놓고 그 다음에 얘는 분배 법칙 해서 풀어놔야 돼, 그치?
네.
자, 그러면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대답 좀 해줘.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요거 분수로 바꾸는 게 낫겠지?
네.
네.
이분의 일.
십분의 오.
이분의 일 엑스.
어, 맞아. 십분의 오니까 이분의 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 위에는 똑같이.
마이너스.
그러면 양쪽에 얼마를 곱해?
삼, 육,
육, 육, 육.
얼마를 곱해?
육.
육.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이 는 삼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 플러스 삼 엑스.
괄호 열고 사 마이너스 그거는 괄호 플러스.
그렇지. 그러면 괄호를 풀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엑스.
우변 정리를 좀 해줄까요?
이 엑스.
이
우변, 우변, 우변.
우변.
어, 우변, 어, 마이너스 사.
음.
육 엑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음. 그러면 얘네 둘 자리 바꿔주면 되지?
네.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사.
어, 맞아. 자, 그 다음에 좌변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우변
마이너스 육.
그럼 양쪽을 마이너스 사로 나눠요. 그죠?
네.
그러면 x는?
x는
x는
플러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삼.
아.
자, 삼 번 넘어가도 돼요?
네.
어, 일차 방정식의 해가 자연수가 돼야 한대. 그럼 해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얘는 x는 뭐 이런 형태로 바꿔야 돼, 그치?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요 둘 자리 바꿔주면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아, 그냥 십오 마이너스 오 에이로 써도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좌변 정리해주면 오 엑스는 십오 마이너스 오 에이, 그치?
네.
그러면 양쪽을 다 x의 계수로 나눠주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좌변 x 남고 우변 삼 마이너스 a인데 이게 자연수가 돼야 한대, 그치?
삼 마이너스 A. 네.
그리고 자연수 A의 값을 찾으래. 그러면 A는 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돼요, 그죠? 이는요?
돼요.
돼요.
삼은?
돼요.
돼요.
삼은?
안 돼요.
안 되지. 삼이 되는 순간 영이니까 영은 자연수가 아니죠.
네.
그러면 A 값은 이렇게 일, 이 써주면 되지.
네.
자, 사 번 넘어가도 돼?
네. 네.
지점 A에서 지점 B까지 자동차를 타고 시속 사십으로 가면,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속력 쓰라 했어, 그치?
네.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가면, 가면 자전거를 타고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갈 때 보다 한 시간 삼십 분 빨리 도착한대, 그치?
네.
그러면 A, B까지의 거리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 거리를 X 킬로미터로 두면 돼요, 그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자동차의 시간은 어떻게 되는 걸까?
네.
자동차는 거리,
내가? 내요?
아니요.
사십 X
시간은 거리, 속력분의 거리.
어,
그러니까 자동차의 시간.
사십 엑스. 사십 엑스.
다시, 다시, 다시.
분의 X.
사십 엑스?
사십분의 X.
사십분의
사십분의 X, 그치?
네.
맞아? 사십분의 X. 그림 이거 아니야?
네.
어. 그러면 자동차의 시간은 사십분의 X, 단위는 시간이겠죠? 시속이었으니까.
네.
그 다음에 자전거의 시간은?
십오분의 X 시간.
어, 맞아. 그러면 누가 더 빠르겠어?
자동차. 자전거.
당연히 자동차가 더 빨라요, 그쵸?
네.
그러면 반대로 누가 더 오래 걸려요?
자전거.
자전거. 그럼 자전거에서 자동차 빼면 한 시간 반 차이가 난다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맞아?
네.
그러면 자전거의 시간에서 자동차의 시간을 빼면 한 시간 반 차이가 난다는 거 아니야? 한 시간 반 먼저 도착하는 거면. 맞아요?
네.
이거 뺀 게 한 시간 삼십 분 차이인 거지. 그러면 자전거의 시간은 십오 분의 x, 자동차의 시간은 사십 분의 x, 그치?
네.
한 시간 삼십 분은 몇 분의 몇?
어, 일 점 오.
한 시간 삼십 분.
몇 분의 몇이냐고?
구십. 아, 예, 구십.
그러니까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러면 여기 양쪽에다가 얼마를 곱해?
어,
팔십?
정말?
팔십?
어?
팔십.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하는 거 아니었어?
어. 네.
그러면
어, 육 엑스?
응?
네?
육 엑스?
네.
십오 곱하기 육 해봐.
사 엑스?
맞아요?
팔십이 안 되는데요?
아,
그러면 뭐 하면 돼요? 최소 공배수 구해봐봐요.
육십.
육십이요? 육십이요?
백이십.
백이십.
얼마 곱해요?
백이십.
백이십.
사백이십육.
어, 최소 공배수 그거잖아, 그치? 그러면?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음, 팔 엑스. 음.
어, 백팔십.
그러면 오 엑스는 백팔십.
오 엑스는 백팔십. X는
X는 삼십육.
삼십육.
음. 그러면 정답 뭐라고 써야 돼?
삼십, 삼십육 킬로미터.
그렇지. 수업 여기까지.